저희가 예전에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최근 들어서 내가 이제 이렇게 여러 이제 유튜브나 아니면 인스타나 이런 여러 매체들을 보니까 이제 분양, 분양 대행사들이 너무도 많이 지금 홍보를 하고 있더라고.
네.
근데 분양 대행사가 홍보를 많이 하고 있다는 뜻은 뭐겠어?
아. <laughs> 제발 사주세요.
그렇지.
<laughs>
이미 저기 아파트는 이미 미분양이 났다는 소리야.
예.
근데 이 미분양이 났는데 그 미분양이 난 아파트를 분양 대행사들은 어떻게 홍보를 하고 어떻게 분양을 마무리를 짓냐면 온갖 미사오구를 다 쓴단 말이야.
아, 그죠.
어, 북항 재개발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좋아질 것이고 저렇게 좋아질 것이고 여러 가지 것들을 얘기를 하고 거기에 따른 조그마한 이제 뭐 인센티브를 주면서 이제 분양을 꼭 소위 말해서 꼬신다는 소리를 하지.
음. 예.
그렇게 해서 분양을 받게 되는데 어느 누군가는 그 말을 믿고 분양을 받겠지.
네.
근데 조심해야 돼. <laughs> 어, 그러면 내가 정말로 평생을 모아놨던 내 전재산을 이 한 번의 잘못된 투자로 다 날릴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 난 너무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음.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으로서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 지역의 진정한 가치를 내가 좋다 안 좋다 라고 해서 그게 진짜 좋아지고 안 좋아지는 동네는 아니지만, 근데 뭐 다른 일반적인 사람들보다는 내가 오랫동안 부동산 관심을 가졌고 그 부동산 관련된 지식으로 인해서 내가 바라보는 눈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보지 못했던 눈들인 거잖아.
네. 그죠.
그래서 그런 눈들을 보고 그대로 따라 하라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의 생각도 들어보라는 소린 거지. 그래서 오늘은 여기 지역, 여기 와서 어떻게 변할 것이고, 그리고 내가 바라보는 우암동의 이 지역은 어떤 현상을 가지고 있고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걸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를 내가 설명을 해줄 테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뭐 병규나 이렇게 진짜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더 이 영상을 보고 신중하게.
음. 대표님이 보시기에는 여기가 재개발이 된다.
음.
그러면은 가장 문제점. 재개발이 돼도 요거는 많이 부족하다.
자, 내가 바라보는 우암동 재개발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제일 큰 문제점, 이건 누구나 다 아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교통이 제일 큰 문제점이야.
네.
어, 여기가 너무 낙후돼 있어서 재개발을 한다지만, 그리고 북항 재개발에 특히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이라고 이제 선정이 돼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여기 우암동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여건이 너무나도 부족해. 어, 걸어서 지하철을 가기도 힘들고 결국에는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음. 어, 그, 그 트램을 쓴다는 얘기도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현실적으로 어, 현실적으로 트램이 들어온다라는 게, 어, 불, 나는 되게, 나는 정말로 그거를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다른 진짜 신도시고 정말 평지 넓게 도로를 깔았고 계획도시처럼 이렇게 도로를 넓게 깐 도시에 트램을 추가를 시킨다? 그건 가능할 수 있어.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부산 같은 지역적인 특색을 가지고 있는 도시에는 어, 트램은 나는 불가능하다고 봐. 너무나도 상간, 이게 산이 많은 이 동네에 조그만한 면적에 다닥다닥 붙여서 피난민들이 만들어, 만든 동네잖아.
어, 그죠?
어, 육이오 전쟁 때 피난민들이 와서 발전을 시킨 동네인데, 여기에는 아무래도 너도 부산 살고 나도 부산 살면서 느끼는 거지만 도로가 다 좁고
맞습니다.
정말 불편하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 또 레일을 깔아서 트램을 설치한다?
음.
어, 나는 회의적이지. 부산에 살고 있는 사람들 인식에도 우암동, 감만동 어때? 느낌이?
사실 좀 동떨어진 도시 같은 느낌이거든요. 쉽게 갈 수 없는.
음, 음. 너무 동떨어져 있고, 그리고 이 여기 동네가 재개발이 된다라고 해서 새로운 동네가 된다라는 게 상상도 안 될 뿐더러 사람들의 인식도 안 받쳐준다라는 거야.
맞아요.
동네가 재개발이 돼서 그 재개발이 된, 재개발이 된 동네가 더 좋아지려면 결국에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갖춰져야 된단 말이야. 오래된 동네가, 그 동네가 정말로 아파트가 오래됐고 주택이 오래돼서 재개발이 된다지만 그 동네가 자리 잡은 토지의 위치가, 땅의 위치가 정말 좋은 위치면 지하철이 가깝고 학군이 좋고 그리고 일자리가 옆에 여러 다수 포진이 되어 있고 그렇다라고 치면 정말로 그 동네는 재개발이 되면서 예전의 가치보다 훨씬 더 두 배, 세 배의 가치를 가질 수 있지만 우암동이나 감만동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가치를 가진 동네는 아니란 말이야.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조금은 어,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거고, 지금 이제 우암동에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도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결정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지.